안녕하세요. 헬스튜브 현진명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제 예고해드린 대로 내추럴 고수를 찾아서 1편 이제 저희 직원부터 시작을 하기로 했죠. 이제 김정현 선수, 저희 직원이자 스포츠 모델계의 또 유망주 저희 김정현 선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천안에서 이제 트레이너 생활을 하고 있는 김정현 트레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죠. 옆에서 이제 상대적 오징어가 되는 그런 느낌. 3대 몇?
저 3대는 한 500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마.
3대 500.
네.
야. 다짜고짜 이제 한번 물어봤는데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몸 좋은 사람들 보면 물어보잖아요. 얼굴도 잘생겼는데 3대 500 하고. 그러면 본격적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이제 맨 처음에 운동을 시작한 게 제가 엄청 마른 체형이었어요. 제가 평균 이제 말랐을 땐 48kg, 이제 살이 좀 쪄야 한 52kg 요 정도 됐었는데 제 목표를 이제 70kg를 넘기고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헬스라는 걸 처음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 운동 그때 48kg 때부터 지금까지 이제 운동 경력은 어느 정도?
제가 맨 처음 48kg 때부터 운동 경력은 이제 23살 정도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한 5년에서 6년 정도?
5, 6년.
네, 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48kg에서 지금 체중까지 5, 6년 정도. 이제 대단한 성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시즌기에 지금 그럼 체중과 비시즌기의 체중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저는 시즌기 체중은 거의 평균 이렇게 보면은 69kg에서 한 72kg?
69개 72kg.
네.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키는 이제 178에서 9 이렇게 항상 기계마다 다른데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시즌 체중은
비시즌 체중은 좀 많이 나가는데 한 95kg 정도 평균? 네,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95kg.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비시즌은 그럼 관리를 안 하시는 편인가요?
제가 먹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식사마다 이제 단백질을 좀 챙겨 먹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닭가슴살 조금 챙겨 먹는 거.
그러면은 운동은 비시즌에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비시즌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시즌 비시즌 이렇게 나누진 않는데 비시즌에는 최대한 그냥 무겁게 많이 치려고 해요. 제가 약간 이제 네거티브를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깔려서 이제 깔리는 걸 좋아해서 네, 중량을 좀 무리하게 좀 하는 편이에요.
아니, 저도 많이 봤는데 약간 변태스럽게 운동을 하더라고요. <laughs> 약간 깔려서 못 일어나는 걸 좋아해요. 저는 무서워서 못 하거든요. 이 친구는 항상 깔릴 때까지 운동을 해요. 근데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저나 저희 직원들은 다 내추럴로 운동을 한다 해도 다 운동하는 방법이나 이 영양 섭취 방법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이 친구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횟수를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비시즌에는 최대한 무겁게 본인이 깔릴 때까지 이렇게 운동을 한다. 이제 그게 본인만의 또 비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시즌기로 넘어가서 시즌기에 이제 분할 운동 방법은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시즌기는 이제 시간이 있으면은 무조건 하루에 운동은 두 번씩 하려고 하고 이제 중량은 이제 부상이 올 거 이제 다치면 안 되니까 최대한 한 70%에서 이제 80% 최대 중량이 한 70%에서 80%?
평소 깔리던 중량이 70, 80%.
네, 한 그 정도로 해서 이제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
비시즌하고 시즌하고 차이점이 있다면은 그 정도 차이일까요?
저는 딱히 뭐 비시즌 시즌 이렇게 차이는 중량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운동 방법은.
유산소는 어떻게 하시죠?
유산소는 이제 거의 본 운동에 1시간 정도 타고 이제 시간이 좀 여유 있다 그러면은 저녁에 자기 전에 이제 40분에서 1시간 요 사이로 많이 탑니다.
다이어트 기간은 어느 정도 잡으시는 편이에요?
저는 다이어트 기간은 좀 한 처음에 보는 한 20주 정도 잡고 시작을 하는데 이제 정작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는 건 한 12주 요 정도?
20주, 12주.
네.
그러면은 보통 한 20kg 이상 감량을 하시는 거네요? 그 안에?
네네. 한 평균 한 20kg에서 30kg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16주, 20주 사이에 20kg, 30kg. 저는 상상도 할 수 없는 <laughs> 저는 한 5, 6개월 걸리는데 역시. 치팅을 혹시 하시나요? 다이어트 하실 때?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최소 이제 6주에서 8주 정도 남으면은 치팅을 아예 안 해요. 네, 그냥 제가 하면은 괜히 죄 짓는 것 같아서 최대한 이제 치팅을 안 하고 대회 이제 끝날 무대 내려올 때까지 끌고 가는 스타일이에요.
6, 7주를 치팅을 안 한다.
네.
참, 정신력이 대단한 거죠. 저는 시합 전주에도 하는데. <laughs> 그래서 제가 몸이 안 좋은 겁니다. 자, 시즌기에 섭취하는 이제 다이어트 시에 섭취하는 탄수화물, 단백질 종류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은 거의 이제 생닭이랑 이제 고구마 요 위주가 메인을 요렇게 잡고 이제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은 이제 현미밥 그리고 웬만해서 단백질은 다 이제 생닭가슴살로 섭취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아니면은 좀 너무 허기지고 이럴 때는 계란 요 정도. 음.
그렇죠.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저랑도 또 다른 게 저는 이제 쌀밥 먹는다고 했는데 저희 또 제 김장현 팀장은 고구마 그리고 닭가슴살도 제품 안 먹고 생닭가슴살을 거의 먹습니다. 그게 또 하나의 비결이라면 또 비결일 수 있겠죠. 그리고 보충제는 시즌기에 어떤 거 드시는지.
보충제는 시즌기에 웬만해서 이제 잘 안 먹어요. 근데 이제 먹으면은 저는 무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네, 운동 후에 무맛 이제 한 잔 정도?
그렇죠. 저랑 같이 먹죠.
역시 첨가물이 들어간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리고 BCAA 먹나요?
BCAA는 저는 시즌 이제 대회 한 2주 전까지는 무조건 챙겨 먹으려고 노력은 해요.
그 전에, 그 후에는 끊고.
항상. 근데 그 후에 한 2주 정도 남았을 때는 이제 끊고 그 전까지는 이제 메인 운동 후에는 최대한 먹는 걸로 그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보충제 섭취하는 거는 종류가 저랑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게 먹고 있고, 탄수화물 먹는 양과 단백질 먹는 양을 어떻게 정하시는지 좀 알 수 있어요?
저는 이제 하루 평균 이제 고구마는 800g, 이제 닭가슴살도 800g 요렇게 딱 먹고 이제 제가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저탄수화물을 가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현미밥으로 200g.
저탄수화물 무슨 요일에 저탄수화물 하시나요?
저는 월요일, 목요일 기본 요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요일은 800, 800 맞춰서 가시고.
근데 무조건 800, 800 맞추고 이제 좀 이제 허기지거나 기운이 떨어질 때는 1kg까지 최대한 늘려서.
그건 저도 이렇게 하는지 몰랐는데 오늘 처음 알았네요. <laughs> 그리고 그거를 끝까지 그렇게 끌고 가시는 건가요?
대회 거의 한 이틀 전까지는 계속 그 식단으로 계속 끌고 가고 있어요.
이틀 전까지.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식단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 보디빌딩을 원래 했었어요. 김정현 팀장이 원래 보디빌딩 했었었는데 거기서 이제 스포츠 모델로 전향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말씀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맨 처음에 이제 이 운동이 보디빌딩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보디빌딩밖에 없고, 그래서 첫 대회 나간 것도 보디빌딩이었고, 근데 이제 항상 대회를 나가다 보니까 항상 저는 이제 병풍만 되는 거예요. 이제 뒤에 있고, 이제 순위도 항상 이제 거의 끝자락에 있고, 이제 예선만 탈락하니까 주변에서도 이제 스포츠 모델을 이제 권유를 해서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처음 도전한 게 이제 17년도에 피트니스 스타 이제 스포츠 모델을 나가봤는데 저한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이제 뭐 큰 사이즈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몸의 전체적인 비율 그리고 이제 과하지 않은 사이즈 이런 것만 보다 보니까 저의 장점을 더 살려서 이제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스포츠 모델을 계속 이제 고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스포츠 모델로서 본인이 그럼 얘기 나온 김에 가장 중요한 요건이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스포츠 모델은 솔직히 이제 비율도 중요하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첫 번째는 무조건 포징이라고 생각해요.
포징.
네. 아무리 몸이 좋아도 포징이 자연스럽지 않고 나한테 이제 어색한 포징이면은 저는 입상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정말
최대한 내 몸을 장점을 살리고 단점은 숨길 수 있는 그런 포징을 이제 찾아야 되고 항상 이제 그 포징을 찾는다고 해도 무대 위에 올라가면은 이게 내 마음대로 또 이제 긴장해서 안 되니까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서도 쉬는 시간 뭐 아니면 평상시에 쉴 때 그럴 때 뭐 기본 스텝이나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포징들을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 포징 연습은 어떻게 하시는, 혼자 하신 거예요?
네, 저는 포징 연습은 이제 유튜브나 이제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 이제 그런 선수들 무대 영상을 좀 많이 봤어요. 무대 영상을 많이 보면서 그 사람들의 이제 동선이나 아니면 뭐 발 움직임, 이제 손의 이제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거를 많이 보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그거를 많이 따라하고 최대한 거기에 맞춰진 것 같아요.
예, 들으셨죠? 이게 제가 이게 왜 저기 물어봤냐면 포징을 배운다고 막 유명한 선수들한테 가갖고 막 10만 원, 20만 원씩 돈 쓰고 포징 한번 레슨 받는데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물론 잘 배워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주변에 그렇게 레슨 받아서 안 좋은 소리를 들었던 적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유튜브도 되게 활성화돼 있잖아요. 스포츠 모델 선수들 나와 있는 동영상 많이 있으니까 일단은 누구한테 배우는 것보다 본인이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연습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보디빌딩이든 스포츠 모델이든 이제 physique든 이제 일단은 누구한테 먼저 배울 생각을 하지 마시고 혼자 좀 따라 해보고 연습해봐서 자기 걸로 만드는 게 베끼든 어느 정도 표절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예, 근데 비슷비슷하니까 자기 걸로 일단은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여쭤본 거고, 그리고 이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시합 전에 밴딩 로딩 방법이 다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김정현 선수는 그거를 이제 어떻게 밴딩 로딩을 하시는지.
저는 밴딩은 아예 하질 않습니다. 밴딩은 아예 하지 않고 이제 대회 당일 한 이틀 전까지는 그냥 똑같이 이제 식단을 해요.
밴딩은 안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한 무대에 올라가기 한 2일 정도 남은 2일 전부터는 최대한 이제 탄수화물 양을 조금 더 늘려, 이제 평상시에 먹던 거에 이제 한 100g 정도를 더 늘려서 그렇게.
그러면은 양이 어떻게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면은 이제 닭가슴살은 이제 한 150에서 200g 정도 먹고, 그리고 고구마는 한 250에서 300 요 사이로 이제 한 2일 전부터는 그렇게 섭취를, 네, 끼니다.
아, 그게 끼니다. 예. 그럼 총량이 1kg?
총량이 이제 평균 이제 1kg에서 1.5kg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먹고 전날에.
네, 네네.
그래서 따로 밴딩 로딩을 따로 하시지 않는 거네요.
네, 왜냐면은 제가 밴딩 로딩을 해서 망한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봐, 내가 전에 로딩 밴딩 설명할 때 얘기했잖아요. 이게 했다는 사람은 봐도 성공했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평소 내가 거울에 섰을 때는 진짜 좋아, 내가 그랑프리야.
맞아.
근데 시험날 가면 망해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평소 컨디션대로 제 끌어올려서 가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 잘하고 있는 방법이죠, 이거는. 여러분들도 시합 준비하시는 분들은, 첫 시합 준비하시는 분들은 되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분 조절은 또 어떻게?
수분 조절은 저는 한 4주 전부터 물을 좀 많이 먹어요. 한 평균 한 6리터에서 한 10리터 요 사이?
4주 전부터 많이 먹어.
네, 그냥 수시로 그냥 물을 먹고 한 일주일 전부터는 이제 계속 1리터씩 줄이다가 마지막 이제 대회 전날에 500ml를 놓고 이제 시합 무대 올라가기 12시간 정도 전에는 그냥 단수를 하는, 네, 그 정도만 하고 있어요.
12시간 전 단수하고. 그렇죠. 예. 수분 조절도 그러면은 거의 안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예.
왜냐면은 수분 조절을 해봤자 몸이 더 이제 골아 보이고, 네, 내가 원하는 몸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결론적으로는 작년에 이제 피트니스 아마추어 리그 나갔을 때 그 방법으로 해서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준 거 아닙니까?
그쵸. 원래 그전에는 밴딩 로딩 막 이런 사람 저 사람 막 다 따라 해봤는데 오히려 더 몸 컨디션은 안 좋았고 평상시 먹던 식단 그대로 가면서 이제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좀 더 늘려주니까 훨씬 더 몸이 볼륨감 있고 더 이제 혈관도 잘 올라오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좋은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평소 컨디션대로 밴딩 로딩, 수분 조절을 막 무리하지 말고 평소 컨디션을 유지해서 잘 올라가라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이제 괜히 무리해봤자 오히려 더 독이 되니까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그냥 쭉 끌고 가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 부분 동의하는 부분이고, 자, 이렇게 이제 저기 짧게나마 김정현 선수의 이제 그 시합 준비 그리고 이제 여태까지 이제 스포츠 모델 준비하면서 노하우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근데 김정현 선수 제가 이제 그 반바지를 지금 제가 입혔는데 이거를 왜 입혔냐면 스포츠 모델인데도 하체가 저보다 좋아요. 그래서 하체 한번 보여드리려고 마지막으로 하체 한 번만 짜서 한번 조금만 뒤로 와서, 예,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제가 하체는 그냥 그래서
다리를, 어우, 다리가 미쳤어, 미쳤어.
한 이 정도?
이게 스포츠 모델 보디빌딩이지 이게. 어우, 멋있죠? 예, 거의 김정현 선수도 한 28, 9인치가 나오는 허벅지입니다. 예, 육상 선수 출신이라서 그래서 요새는 스포츠 모델이라고 사이즈가 다 작지 않아요. 다 이렇게 큼직큼직하죠.
맞아. 어느 정도 사이즈도 있어야 되고 너무 이제 왜소한 것보다는 그래도 볼륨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이제 유도신문을 했는데 자꾸 그 스포츠 모델로서 중요한 요건에 그 포징 얘기만 했는데 제 생각에는 타고난 조건이 되게 중요해요. <laughs> 네, 작은 얼굴 그리고 잘생긴 거, 키, 비율 되게 중요합니다. 그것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올해의 시합 목표가 어떻게 되시는지.
올해 목표는 작년에 제가 이제 아마추어 리그에서 1위를 하고 이제 그랑프리전 올라갔을 때 이제 그랑프리전 끝나고 2위로 내려온 게 너무 아쉬워서 올해만큼은 솔직히 1위보다는 이제 제 여자친구한테도 계속 맨날 지금 약속하고 있는데 그랑프리를 무조건 가져다 주겠다고 이렇게 계속, 왜냐면 제가 이렇게 뱉어놔야 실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목표는 올해는 그랑프리를 꼭 해보는 거 목표입니다.
안타까웠죠. 예, 저도 울 뻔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멋있습니다. 예. 저는 목표는 올해도 꼴찌 안 하는 거. <laughs> 그래서 오늘 김정현 선수의 노하우를 한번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또 헬린이들한테 또 첫 시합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맨 처음에 이제 대회 준비를 하시면서 여기저기 정보를 보고 치팅을 너무 많이 해요. 제 생각에는.
치팅.
네. 근데
<laughs> 명치를.
첫 대회는 솔직히 내 몸도 모르고 아무것도 정보가 없기 때문에 치팅 없이 대회 준비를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네, 맞아요. 저도 처음엔 이렇지 않았었어요. <laughs> 자꾸 이제 합리화 시키고 되면서 이렇게 된 거지. 처음엔 치팅도 잘 안 했었어요, 진짜. 예. 그래서 처음에는 정석이죠, 무조건.
그렇죠?
예.
네.
개고생을 한번 해봐야 돼요.
맞아요.
고구마 닭가슴살만 먹고 그냥 해봐야 돼. 그래야지 이게 얼마나 힘든 건지 겪어봐야지. 예, 또 이 노하우가 생기는 거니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해보겠고요. 다음번에는, 오늘은 또 김정현 선수 노하우를 한번 들어봤고, 다음번에는 또 어떤 선수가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숨겨진 내추럴 고수를 찾아서 지금 예비 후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정보 전해드릴 테니까요. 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마지막으로.
자, 다들 부상 조심하시고 이제 시즌인데 항상 좋은 성적, 이제 좋은 몸 가지고 무대에 올라가시길 이제 기원하겠습니다. 모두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는데? <laughs> 너무.